할렐루야. 오늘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음과 죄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부활주일로 지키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신 것이 오늘 우리에게도 소망이 되고 우리도 예수님을 따라 다시 살아남을 믿고 날마다 부활의 소망 가운데 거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먼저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기의 관점에서 문제를 바라보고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어, 내가 가지고 있는 가치관, 또 내가 지금까지 어, 살아오면서 가졌던 그러한 모든 배경들을 가지고 어, 문제를 이해하고 문제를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나의 이성에 의해서 판단된 것들, 나의 경험을 통해서 어, 이해가 되지 않는 것들은 믿으려고 하지 않고 또 틀렸다고 말하고 나와 다르다고 말하고 배척하는 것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만일 누군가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다라는 이야기를 우리가 듣는다고 하면 우리가 어떤 반응을 보이겠습니까? 뭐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났다. 어, 티비나 뭐 뉴스라 이런 것들을 보게 되면 가끔씩 누가 죽었었는데 뭐 다시 살아났다. 어, 누가 죽었는데 며칠 만에 다시 일어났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과연 저 사람이 진짜 죽었나? 어, 다시 살아난 게 맞나? 우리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거지요. 세상 사람들은 만약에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다고 할지라도 언젠가는 다시 죽음에 이르게 되는 게 우리 사람이라는 거예요. 모든 사람은 태어나면 언젠가는 죽게 돼 있습니다. 죽을 뻔했다가 다시 살아나고 죽을 뻔했다가 다시 살아나도 언젠가는 죽음에 이를 수밖에 없는 게 우리의 모습이라는 거죠. 그런데 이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살아난 분이 한 분 계시다는 거예요. 지금도 살아계시고 앞으로 영원히 살아계실 그분이 계시는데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 그렇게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가 살펴보고자 하는 이 누가복음 이십사 장 말씀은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신 것을 전해주고 있는 그러한 내용이 소개가 됩니다. 오늘 죄와 죽음의 권세를 이기신 그 예수님의 부활의 사건을 살펴보고 서로 은혜를 나누어 보고자 하는 것이지요. 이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이제 숨을 거두게 되시지요. 그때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죽음을 목격을 했습니다. 로마의 군인들이 예수님의 죽음을 확인했고요.
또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수님이 죽으셨다는 것을 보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따라다니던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 사람들이 예수님의 죽음을 또 직접 자기의 눈으로 목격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어, 소개가 되고 있는 이 여자들, 이 여인들이 또한 예수님의 죽음을 어, 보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들이 이제 이 예수님을 어떻게 하면 우리가 잘 섬길 수 있을까? 이런 마음 가운데에서 예수님이 이제 죽으셨으니까 무덤에 묻히셨으니까 그 무덤에 장사된 예수님께 향품과 향유를 좀 발라드리고 갖다 드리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향품과 향유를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님께 찾아가려고 하는데 안식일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안식일에는 일을 하지 못하는 것이 계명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여인들이 안식일에는 그냥 집에서 어 그렇게 안식일을 지키게 됩니다. 그리고 안식일이 지났는데 이제 깜깜한 밤이니까 뭐 어디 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해가 뜨는 첫날 새벽에, 안식일이 지난 첫날 새벽에 이 여인들이 예수님의 그 무덤을 찾아가게 됩니다. 이 여인들의 이름이 오늘 말씀에 소개가 되고 있는데 막달라 마리아와 요안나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다른 여자들이 함께 예수님을 찾아갔다. 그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을 장사한 그 무덤에 찾아가는 거예요. 왜 찾아갔다고요? 예수님의 시신에 향품을 또 넣고 향유를 바르기 위해 찾아갔다는 것이죠. 이 당시에 유대인들의 무덤 그러면 바위를 파가지고요, 어, 그 안에다가 시신을 어, 넣고 그 다음에 앞에 큰 바위로 그 입구를 막는 것이 무덤의 모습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여인들이 이제 가면서 어, 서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아, 야, 우리가 예수님 어, 시신에다가 향품을 넣고 향유를 바르고자 하는데, 야, 그 무덤 돌이 너무 크지 않아? 야, 그거 너무 힘든데 장정들이 여러 명이 붙어야지 그 무덤에 돌을 굴려서 문을 열 수 있을 텐데 우리가 어떻게 문을 열 수 있을까? 아, 누가 혹시 무덤에 이 돌을 옮겨줄 사람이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무덤에 가게 됐다는 것입니다. 이 여인들의 생각은 어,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예수님, 그리고 무덤에 장사되신 그 예수님을 어떻게 만날 수 있을까? 그 무덤의 문을 어떻게 큰 돌을 굴려서 문을 열고 그 무덤 안으로 들어가 볼 수 있을까? 이런 생각 가운데에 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막상 가서 보니까 깜짝 놀랐어요. 이 무덤을 막아놓았던 큰 돌이 옆으로 굴려져 옮겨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무덤에 갔더니 예수님의 시신은 보이지 않고 아무것도 없어요. 여러분, 어떨까요? 막 패닉이 오지 않겠어요? 야, 우리 예수님 시신을 누가 훔쳐갔나 보다. 문이 열려있고 시신은 없고, 그러니까 야, 누가 훔쳐갔나 보다. 야, 어떻게 된 걸까? 혹시 동물들이 문이 열린 것을 보고 동물이 물어가진 않았나? 누가 사람들이 훔쳐가진 않았나? 예수님의 시신에게 무슨 짓을 했을까? 막 온갖 생각들로 가득 차게 되는 혼란스러운 상황이 이어졌다는 것입니다. 사실 예수님께서는요, 어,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여러 말씀으로 가르치셨어요. 그런데 그 중에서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 내가 죽을 거야, 그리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날 거야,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처음에는 제자들이 잘 알아듣지 못하는 비유를 섞어서 말씀을 해주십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제 예수님이 십자가가, 십자가를 지실 때가 가까이 오니까 그때는 확실하게 밝히 알도록 제자들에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야, 내가 죽게 될 것이고 죽은 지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날 것이야, 이런 이야기를 하셨다는 거예요. 그런데요, 사람들은 누구나 자기가 듣고 싶은 말만 듣고 내가 믿고 싶은 대로 믿잖아요. 이 제자들 또한 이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간 여인들은 그 예수님께서 내가 죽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날 거야 라는 이야기를 까맣게 잊고 있었던 것 같아요. 갔는데 예수님의 시신은 보이지 않고 빈 무덤을 보면서 패닉 상태에 놓였다는 거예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분명히 그 무덤에 장사되는 것을 내가 따라가서 보았는데 어디 가셨을까? 근심하고 걱정하고 힘들어하는 여인들의 모습을 보게 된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교회를 다니면서 신앙생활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그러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고, 우리는요, 내가 생각하는 방식으로 예수님을 믿어요. 내가 생각하는 방식으로 성경을 이해하고 내가 알고 있는 방식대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을 어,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까지 경험상 어, 알아왔던 것, 또 내가 지금까지 공부해왔던 것, 내가 예전부터 신앙생활하면서 배워왔던 그 예수님을 우리가 믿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신앙이라는 게 이렇게 중요합니다. 또 목사님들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어떤 학교에서 신학 공부를 했느냐에 따라서 사상이 다르고 생각이 달라요. 예수님을 바라보는 시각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마치 이것을 세계관이라고 하는데 안경을 쓰고 어, 무언가를 바라보는 것과 같은 거예요. 우리가 어, 안경에도 이제 선글라스라는 게 있잖아요. 색깔이 있는 안경들. 색깔이 들어간 안경을 쓰고 보면 세상이 다르게 보인다는 거예요. 안경을 안 쓰면 벽이 하얀색인데요. 빨간색 색깔이 많이 들어간 안경을 쓰고 보면 색이 약간 불, 불그스름하게 벽이 보이는 거예요. 파란색이 가득 들어가 있는 안경을 쓰고 하얀 벽을 바라보게 되면 푸르스름하게 보인다는 거죠. 우리가요, 안경을 쓰고 어, 세상을 바라보면 세상이 다르게 보여요. 똑같이 보이지 않습니다. 신앙이라는 게 그런 거예요. 우리의 이성과 우리의 경험과 우리가 공부했던 것들, 지금까지 내가 배워왔던 그런 안경들을 쓰고 성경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바라보게 되면 예수님을 그렇게 이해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예수님이 하얀색 옷을 입고 계시는데 우리가 빨간색 안경을 쓰고 보면 어 예수님은 뭐 어떻게 좀 어, 패션이 어, 뛰어나시네? 좀 붉은색을 좋아하시네? 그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죠. 파란색 안경을 끼고 보면 어 예수님 저 파란 어, 옷을 좋아하시네? 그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우리의 인간적인 생각을 좀 자꾸 내려놓는 훈련을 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성경을 배우고요, 설교를 들은 다음에도 정말 그것이 맞는가? 다시 한번 성경을 읽어보는 습관을 들이면 참 좋아요. 그래서 바울이 베레아 사람들은 더 어, 신사적이어서 성경을 배운 다음에 말씀이 그러한가 날마다 성경을 상고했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경험만 가지고 내가 어려서부터 대충 들어왔던 것만 가지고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게 되면 이 여인들처럼 야, 죽은 사람이 어떻게 살아나? 예수님은 분명히 무덤에서 시신으로 계실 거야. 그런 생각으로 무덤을 찾아가면 어떻게 돼요? 무덤 문이 열려있고 무덤이 비어있으면 예수님의 시신이 도둑질 당했거나 짐승들이 물어갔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내 이성으로, 내 생각으로 죽으면 무덤에 장사되고 썩어 없어지는 그런 인간적인 예수만 생각을 한다고 하면 우리의 믿음은 잘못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요, 이미 내가 죽은 후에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날 것이다, 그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 나서 나사로를 살리실 때에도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다, 그런 말씀이시죠. 그러므로 오늘 예수님은 부활의 주님이 되신다는 것을 우리가 믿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꾸 죽은 예수님만 찾는 거예요. 내 삶에서도 부활하셔서 지금 살아있는 그 예수님이 아니라 과거에 성경에 나와 있는 그 이천여 년 전에 계셨던 그 예수님만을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에 있는 그냥 움직이지 못하는 죽은 예수만 생각을 하면 우리의 삶에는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의 삶에 부활을 가져다 주시는 그 예수님을 우리가 믿지 않으면 우리의 삶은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교회를 다니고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면 잘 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기도해놓고 이제 기도는 했지만 현, 현실은 그렇지가 않아. 이런 생각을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뭐 어, 기도하면 응답하신다고 말씀을 하긴 했지만 에휴 그래도 저 목사님 기도는 우리 하나님이 잘 들어주시는데 내 기도는 안 들어주셔. 여러분, 그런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어주세요? 안 들어주세요? 어, 너 안 들어준다고 기도했지? 그래, 안 들어줄게. 아마 그러시지 않을까요? 오늘 우리가 그렇다는 거예요. 내 이성, 내 생각으로 죽은 예수님을 생각하고 신앙생활을 하면 우리의 신앙은 무덤에 장사된 그 예수님과 함께 무덤에 갇히는 그러한 신앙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바랍기는 우리의 이성을 내려놓고 말씀에 기록되어져 있는 살아계신 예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여인들 보세요. 예수님이 죽어서 장사 되신 그 무덤에 죽은 예수님을 찾아갑니다. 그런데 가서 보니까 문이 열려있고 빈 무덤을 이들이 보게 되어졌어요.
예수님의 시신을 누가 가져갔는지 어떻게 됐는지 근심하고 걱정 가운데 있습니다. 사 절에 보니까 그러냐면 이로 인하여 근심할 때 근심하고 있는 거예요. 야, 예수님 시신이 어디 갔냐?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큰일 났네. 그리고 있을 때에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천사가 와서 예수님의 부활의 소식을 전하고 있다는 거예요. 오 절과 육 절에 보니까요. 여자들이 두려워 얼굴을 땅에 대니 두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그렇게 말해요. 죽은 자 가운데서 예수님을 찾고 있던 여인들을 향하여 부활의 소식을 전하고 있습니다. 어찌하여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찾고 있느냐? 오늘 우리의 모습을 책망하고 있는 것 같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지금도 살아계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고 계시는데 우리는 과거에 죽은 그 예수님, 지금은 하늘에 계셔서 우리와 전혀 상관없는 그 예수님을 찾고 있지 않느냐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천사가 칠 절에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삼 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예수님이 이미 너희들에게 말하지 않았느냐. 내가 죄인의 손에 의해서 넘겨져서 십자가에 못 박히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이다 라는 것을 이미 말씀하지 않았느냐. 왜 그거 못 믿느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요, 믿음 없는 이 여인들과 다르지 않은 것 같습니다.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수도 없이 예수님의 부활의 소식을 들었고요. 예수님은 지금도 살아계신다고 우리는 들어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님의 부활은 나와 상관없는 것처럼 예수님은 하늘 보좌 우편에 계시고 나는 이 땅에 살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과 나와 사이, 예수님과 나와의 사이에 갭이 너무 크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거리가 너무 멀어. 예수님은 저 멀리 하늘 보좌 우편에 계시고 나는 이 땅에서 그냥 힘들게 내 힘으로 살아가는 것. 그러니까 우리는 너무 힘들지 않느냐 이런 생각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천사는 뭐라 그래요? 예수님은 이미 말씀하셨고 말씀하신 그대로 다시 살아나셨다. 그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이성으로는 이해가 안 될 수가 있어요. 어떻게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나? 어떻게 어? 그런, 그런 일이 벌어질 수가 있어? 잘 믿어지지가 않죠.
우리가 성경을 읽다가 보면 믿어지지 않는 이야기들이 너무 많습니다. 어떻게 해야 돼요? 네? 그냥 믿어. 어? 그런다고 믿어집니까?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것 같아요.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 보니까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그랬어요. 믿음을 통해서 구원받는데 믿음이라고 하는 것, 내가 예수님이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신 것을 내가 믿습니다라는 믿음의 고백이 있는 것, 내가 이, 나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것을 믿습니다라는 이 믿음의 고백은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넣어주시고 선물로 주셔서 우리의, 우리의 마음이 믿을 수 있도록 도와주신다. 그렇게 말합니다. 기도하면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고 우리에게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사탄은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했습니다. 예수님은 죄가 없으시지만 저와 여러분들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그런데 죽음으로 끝났다고 한다면 우리에게 무슨 소망이 있겠습니까? 아, 예수님 나를 대신해서 그냥 죽으셨구나. 아, 그러면 나도 언젠간 또 죽겠네. 어, 나도 사람인데 뭐 죽을 수밖에 없지 뭐. 이렇게 끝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죽으신 것으로 끝난 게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줄로 믿습니다. 죄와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셨다는 거예요. 기독교는 종교가 아닙니다. 다른 종교는 모두가 다 뭐 자기의 노력으로 무언가를 하면 뭔가 이룰 수 있는 것처럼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그들에게는 다 마지막은 죽음이에요. 끝이에요. 그러나 우리 기독교는 예수님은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셨다는 거예요. 부활을 이야기하는 곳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다시 살아나셔서 지금도 살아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 예수님의 부활은 역사적인 사실이라는 거예요. 어떻게 믿을 수 있느냐? 성경에는요, 예수님이 죽으시고 다시 살아날 것이 예언이 되어져 있고요. 예언이 성취가 되어졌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수많은 증인들이 있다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 절 이하에 보게 되면 예수님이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셔서 보이신 사람들의 명단이 쭉 소개가 됩니다.
다시 살아나셔서 게바에게 보이시고 베드로죠. 또 열두 제자에게 보이셨다 그랬습니다. 오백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다 그랬어요. 또 어, 야고보에게 보이셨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모든 사도에게 보이시고 마지막에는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바울에게도 보였다. 그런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했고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시는 것을 눈으로 보았다는 것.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예수님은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다. 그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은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신 첫 번째 사례라는 거예요. 다시 살아났다가 또 죽는 것이 아니라 영원히 살아있는 첫 번째 사례, 첫 열매. 첫 열매가 뭡니까, 여러분? 첫 열매, 어? 그 처음 따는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이 열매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하나님, 이 곡식이 풍성하게 열매가 맺을 줄로 믿습니다. 이런 의미가 있어요. 또 이 첫 열매라고 하는 것, 사과나무에 어떤 나무에서 딱 첫, 첫 번째 열매가 열렸는데 그게 사과예요. 그럼 그 나무는 무슨 나무예요? 사과나무죠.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열매가 맺혀도 동일한 사과가 맺힌다는 거예요. 첫 열매라고 하는 것, 예수님은 부활의 첫 열매라고 했어요. 예수님이 첫 번째 부활의 열매가 되셨기에 예수님을 따라서 믿는 우리들이 열매가 맺혀지면 무슨 열매가 맺혀져요? 부활의 열매가 맺혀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이 죄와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셨음을 믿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이 죽은 것 같습니까? 소망이 없습니까? 아유, 나는 왜 이렇게 어, 물질이 없을까? 나는 왜 이렇게 건강이 없을까? 아, 우리 자녀들은 왜 이렇게 맨날 하는 일마다 꼬일까? 이런 생각이 듭니까? 아니요. 예수님이 그것을 해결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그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 우리의 삶의 부활도 나타난다는 거예요. 궁극적으로는 우리가 천국에서 영원히 살아가는 소망이 있지만 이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때에 삶에서의 부활을 경험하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부활의 또 의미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 할 일은 뭡니까? 부활의 기쁜 소식을 온 세상에 전해야 될 사명이 있는 거죠. 이 여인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듣습니다. 천사를 통해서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이야기를 듣고 뭐해요? 가서 사람들에게 알리기 시작을 합니다. 구절에 보니까요. 무덤에서 돌아가 이 모든 것을 열한 사도와 다른 모든 이에게 알리니.
모든 열한 사도와 다른 모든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부활의 소식을 전해 주었다는 거예요. 어떻게 그것이 가능할까요? 이들에게는 처음에 갈 때는 죽어서 무덤에 계신 예수님을 생각하고 갔어요. 그러나 빈 무덤을 보고 천사의 이야기를 듣고 그리고 난 후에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가서 예수님의 부활을 전할 수 있었다는 거죠. 여러분, 확신이 없는 사람이 누구에게 그것을 뭐, 무, 무언가를 소개한다고 하면 뭐 제대로 소개는 하겠습니까? 아, 자기도 이거 한번 써봐. 내가 써, 써보지는 않았지만 좋대. 진짜 효과가 있어? 글쎄, 내가 안 써봐서 잘은 모르겠는데 효과가 있다는 말을 내가 듣기는 들었어. 여러분, 그러면 신뢰가 있겠어요? 내가 해보지도 않고 내가 확신도 없는데 누군가에게 뭘 소개해준다? 글쎄, 나는 안 해봤지만 몰라. 아무튼 나도 대충 들었는데 그런, 그럴 수도 있대. 그냥 한번 해봐. 그렇게밖에 못하잖아요. 그런데 내가 뭔가 사용을 해갖고 효과를 봤어요. 그러면 사람이 달라지더라고요. 내가 해보니까 되더라는 거예요. 너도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바로 확신을 가진 사람의 모습이라는 거죠. 우리가 부활의 예수님을 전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나의 삶이 예수님을 통해서 바뀌었으면 그것을 내가 확신을 가지고 전할 수 있는 거예요. 뭐 꼭 우리가 뭐 누구한테 예수 믿으세요, 이게 이것만이 전도가 아니라 우리의 삶을 통해서 예수님의 그 부활을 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교회는 그거 하는 거예요. 오늘 여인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그 부활의 소식을 제자들과 다른 많은 사람들에게 전했던 것과 같이 오늘 우리도 부활주일을 지키고 있는데 예수님의 부활이 정말 나의 부활임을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내가 믿는 예수님을 다른 사람도 믿으면 그 사람도 동일하게 구원받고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는 믿음을 가지고 우리의 삶을 통해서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